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쌍용 티볼리아머 가솔린 2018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쌍용 티볼리아머 1.6 가솔린 2018년식 흰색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7년 9월 등록이고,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주간 전조등 DRL과 HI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 휠은 모두 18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휠기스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네, 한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 같이 문콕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뒷휠도 상태 양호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네, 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티볼리라는 네, 이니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소형이기 때문에 그렇게 공간은 넓지 않은데 어느 정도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네, 확보되어 있고, 밑에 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하고 휠 상태 네, 내짝 모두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네, 약간 전방에 네, 휠기스 하나 있는 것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외관 상태는 깨끗합니다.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33,081km. 네, 실주행거리고 센터페시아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아틀란 3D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제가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USB와 AUX 단자, 11V 시가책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우측 같은 경우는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시트도 네, 보시는 것 같이 동승석과 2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티볼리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4기통 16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휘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주 차량이고 단순 교환, 리어 패널 교환은 있지만 주행거리가 짧고 성능 올량을 맡은 차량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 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쌍용 티볼리아머 이륜 가솔린 기어 에디션 2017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17년식만 검색을 해보니까 총 7, 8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2017년 9월 등록 32,000km 흰색 경기도 수원 SKV1에 1430만원 있습니다. 이 차량이고 키로수가 가장 짧습니다. 31,900km. 티볼리아머 가솔린 차량이고 등급은 기어 에디션 차량입니다. 지금 가죽 시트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뒷자리 주행거리 31,946km, 내비게이션 아틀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듀얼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18인치 휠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31,000km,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 성능 보시는 것 같이 올량호 성능 검사 8월 3일날 맡았습니다. 1430 키로수 32,000km, 36,000km도 36,000 검정색 경기도 수원 SK V 안에 있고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주행거리 35,500km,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35,500km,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 무교환 차량, 성능 깨끗합니다.
4월 20일 날 성능검사 맡았습니다. 판매 가격 1450. 그래서 무사고 차량은 3만 킬로, 36,000 킬로, 1430, 1450 나와 있고, 제가 오늘 소개드릴 이 차량입니다. 인천 서구에 있고, 마찬가지로 차량 번호 8192, 가솔린, 아머, 티볼리 아머 이륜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 마찬가지로 주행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능 용도 이력 없고, 사고는 제가 이따가 말씀드렸는데, 보시는 것 같이 4번 같은 경우 트렁크 리드 하나 교환되어 있고, 18번 리어 패널. 그러니까 4번 같은 경우는 단순 교환이라 무사고 차량 성능이 나오는데, 18번 주요 골격, 여기 보시면 A랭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사고 차량입니다. 18번 리어 판넬 단순 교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완전 무사고 차량 8월 14일날 성능 검사 맡았습니다. 1290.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17년 12월 39,000km, 마찬가지로 흰색 차량이고 1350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머 차량이고 18인치 휠 들어 38,000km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주행 거리 38,000km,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 4개 있습니다. 휀다, 그리고 후드, 본넷이죠, 본넷. 그 다음에 조수석, 휀다, 라지터 소프트 교환 4개 교환되어 있는 차량. 성능은 올량호 같은 차량입니다. 7월 11일날 1350. 그리고 6만 킬로 파란색 마찬가지로 무사고 차량이고 1330. 색상은 청색입니다. 아머 차량이고 등급 기어 에디션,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61,000km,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도 없는 단순 교환 1330. 마찬가지로 9만 킬로 1250, 12만 킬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1070, 14만 8천 킬로 녹색 차량이고, 색상은 보시면 검정색이 나오는데 가죽 시트, 색상은 녹색 맞습니다. 여기 도어에 보시면 색상 칼라 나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주행 거리가 14만 7천 킬로, 14만 7천 킬로, 1090만원. 네, 이상으로 티볼리 아머 2017년식 1호 가솔린 차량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